아직 끝나려면은 멀었어.
이 선생 아직 건재합니다.
내 누군지 알아요. 싹 다 숨통을 끊어줄 거니까.
이 선생님을 뵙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2018년 미친 연기력으로 대한민국을 빠져들게 만들었던 레전드 영화 독전. 독전은 주연 조연 빼놓지 않고 하나같이 미친 듯한 연기력을 보여주며 영화를 보는 내내 한시도 눈을 떼놓을 수가 없는 작품이었는데요. 특히 브라이언 역을 맡은 차승원과 진하림 역을 맡은 고 김주혁 배우, 그리고 그의 아내 진서연 역의 연기력은 영화가 개봉한 지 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머릿속에 생생히 재생이 될 정도죠. 거기다 독전의 마지막 부분이 상당히 열린 결말로 끝이 나 이러한 이유들로 독전을 보고 나온 관객들은 정말 간절하게도 후속편의 제작을 원했는데요. 하지만 영화가 스크린에서 내려가고 한참 동안 후속편 제작 소식이 들려오지 않아 결국 독전의 이야기는 이렇게 열린 결말로 끝나는 듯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2022년 4월 4일 갑자기 뜬금없이 넷플릭스가 독전2 제작에 들어갈 것이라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1편 제작 당시에는 넷플릭스가 한국 시장에 진출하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제작을 같이 할 수 없었겠지만 갑자기 1편이 나온 2편의 제작을 넷플릭스가 들어간다는 소식은 굉장히 놀라웠죠. 그렇게 넷플릭스의 빵빵한 자금력과 미친 듯한 강력한 독전의 스토리가 만난다는 소식에 현재 독전의 많은 팬들은 독전2의 소식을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 얼마 전 마침 그런 독전2의 티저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3년 올해를 장식할 넷플릭스의 마지막 대작 영화 독전2의 모든 것을 총 정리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무비트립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작년 4월 갑자기 독전2의 제작 소식을 알린 넷플릭스. 이전에도 넷플릭스가 한국 작품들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사실은 잘 알고 있었지만 이미 나온 작품의 후속편을 만든다는 소식은 굉장히 새로웠는데요. 아무래도 시청자의 입장에서 재밌게 본 작품의 후속편이 나오는 것을 싫어할 이유는 전혀 없었죠. 하지만 그와 함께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오기도 했는데 독전의 찐 주인공이자 사실상 없어서는 안 되는 인물인 주인공 서영락의 류준열이 이번 독전2에는 참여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이번 독전2는 전작의 결말 직전 원호가 사라진 영락을 찾아 나서기까지의 여정을 그릴 것이라고 하는데 그 영락이 류준열이 아닌 새로운 배우 오승훈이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번에 공개된 예고편을 보면 류준열이 아닌 오승훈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그럼 예고편부터 보고 오실까요? 이야기는 1편의 마지막 장면부터 시작됩니다. 서로에게 총을 겨누고 있는 서영락과 조원호, 그리고 시간이 거꾸로 흐르더니 조원호가 서영락을 찾아오기 전의 상태가 보이죠.
끝나려면은 멀었어.
계속해서 보이는 여러 조직원의 살해 현장, 이어서 아직까지 이 선생을 포기하지 않은 조원호의 외침이 들리고 찐 이 선생님과의 만남 이후 불구가 된 브라이언이 보이는데요.
이 선생 아직 건재합니다.
그리고 그의 앞에 보이는 새로운 캐릭터 큰 칼.
내 누군지 알아요.
귀찮게 한 놈들은 싹 다 숨통을 끊어줄 거니까.
계속해서 시간이 거꾸로 흐르더니 예고편은 독전 1편의 초반부로 끝이 나게 되죠. 이번 독전2의 티저 예고편에서는 상당히 반가운 얼굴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 바로 큰 칼 역할을 맡은 한효주였죠. 평소 한효주는 러블리한 역할만을 맡아오며 과연 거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독전에 그녀가 잘 녹아들 수 있을지 캐스팅 단계 때부터 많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번에 공개된 티저 예고편을 보면 그런 걱정이 무색해질 만큼 새로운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았죠. 그녀는 이번 영화에서 조직의 돌격대장급 되는 큰 칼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녀는 이 선생을 맹목적으로 신임하며 그를 지키기 위해서 물불 가리지 않는 조직원인 것으로 보이죠. 다만 이 선생을 만나고 싶다는 찐 이 선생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으로 보아 그녀 역시 최측근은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 이번 영화에서 서영락을 찾아 나서는 조원호에게 가장 큰 걸림돌이 될 것으로 보이죠. 또 이번 2편에서는 1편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액션씬이 많이 업그레이드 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건 아무래도 넷플릭스의 지원을 받는 만큼 화려한 car chasing과 업그레이드된 총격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이번 티저 예고편에서는 1편의 반가운 얼굴을 하나 더 만나볼 수 있었는데 1편에서 이 선생을 자처하다가 결국 찐 이 선생에게 참교육당하고 잡혀버린 캐릭터 브라이언이었죠. 1편의 결말부 몇 년 만에 서영락을 찾아낸 조원호는 그와 잠시 못다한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그러면서 서영락은 이 선생이 이미 죽었다며 자신은 이 선생이 아니라고 발뺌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이미 세상에 알려진 이 선생은 브라이언인 만큼 그가 모종의 이유로 죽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번 티저 예고편을 보면 그를 죽인 범인이 바로 한효주가 맡은 큰칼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큰칼은 이 선생을 자처하던 사람들, 이 선생을 귀찮게 했던 사람들을 모두 찾아내 이 세상에서 없애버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다가 집요하게 이 선생을 찾는 조원호를 만나 그와 대립하게 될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이 선생의 정체를 조원호에게 직접 듣게 된 순간 지금까지 자신을 배신했다는 생각 등의 이유로 조원호와 함께 협력해 그를 찾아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티저 예고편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정도가 전부였는데 그 외에 1편에서 활약했던 농아남매가 다시 한번 출연한다는 것, 한효주가 이번 독전에 새롭게 캐스팅되었다는 것, 류준열 대신 오승훈이 서영락을 연기한다는 것 정도가 있었죠. 1편을 너무나도 재미있게 본 만큼 벌써부터 독전2가 기다려지는데 그런 독전2는 올해 11월 18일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2018년 지금까지는 없었던 소재로 대한민국을 빠져들게 만들었던 영화 독전. 그런 독전은 무려 500만 관객수를 동원하며 꽤나 큰 성공을 맛봤는데요. 그에 따라 많은 팬들이 후속편을 원했지만 영화가 스크린에서 내려가고 4년 동안 깜깜 무소식이었죠. 그런데 지난 2022년 4월 갑자기 넷플릭스가 독전의 후속편을 제작할 것이라는 사실을 밝히며 독전 팬들의 마음에 불을 질렀는데요. 게다가 독전의 후속편뿐만 아니라 1편 초반 나왔던 소녀 수정이 원호와 락을 만나기 전까지의 이야기를 그린 프리퀄 드라마를 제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넷플릭스가 독전의 세계관을 꽤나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죠. 물론 아직 기획 단계에 있다고 하지만 올해 11월 공개될 독전 시즌2가 어느 정도 좋은 반응을 보여주기만 한다면 프리퀄 드라마 제작은 기정사실화가 될 것 같은데 제발 이번 독전2가 굉장히 재미있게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은 이번 티저 예고편 어떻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비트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lways falling for the wrong guys. They keep telling me it's alright. How could I be so blind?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there? Back to when we felt like this was forever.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there? You're all I need.
Can I take you there?
Can I take you there? Can I take you there? Can I take you there?